자, 오늘은 초장동, 초장동, 초장동입니다. 초장동에서도 조금 아래 동네죠. 밑에 동네. 이 뒤편으로 해가지고 좀 주택이 큰 게 좀 있더라고. 이것도 참 오래된 집이네. 참 근데 옛날 주택들 보면은 저 뭐라 해야 되노? 뭐 보살집이라 해야 되나? 보살집이라 해야 되나? 그런 걸로 좀 많이 쓰더라. 수리를 안 하고. 저기도 지금 보살집으로 쓰고 있네. 요 앞에 이 집도 점집. 참. 그래도 당시에는 부잣집 아닙니까? 당시에는 부잣집이고. 그리고 오늘은 내가 솔직히 요 동, 요 동, 요 집들이 좀 궁금해 갖고 왔거든. 요 앞에 보이죠? 건축물 대장이 없어요. 건축물 대장이 없어. 야, 진짜 옛날 집 아이가 이거. 목조주택. 사람이 사나? 요 집. 요 집이 참 궁금하더라고. 그리고 요 옆에 집. 야, 진짜 집이 옛날 집인데, 와, 진짜 이 집은 뭐라 표현할 방법이 없습니다. 완전 옛날 적산 아이가 이거는. 사람이 사는지 안 사는지는 모르겠는데, 진짜 초콜릿이 뭐라 해야 되노? 흘러내린 듯한 느낌이 돼야 되나? 그리고 요 집, 이건 좀 부잣집이라 집이 왁구가 나오더라고 이거는. 와, 저 앞에 창문 한번 봐봐요. 창문, 와, 진짜 예술이네 이 집도. 야, 멋있다. 진짜 멋있다. 이것도 이제 목조주택. 옛날 그 그대로 남아있죠. 목조주택. 옛날 모습 그대로고. 이 집이, 와, 이 집은 진짜 참 그래도 잘 보존되고 있다. 진짜 건축업자들이 사가지고 빌라를 짓든지 뭘 해도 할, 했을 만한 땅인데, 이야, 멋있다. 와꾸가, 야, 좋다 진짜. 잘 지났다. 잘 지났어. 저런 거 한번 봐봐요. 저 모, 저 모서리 부분도, 모서리 부분도 저 디테일을 살렸잖아. 야, 희한, 희한하지 않나? 저런 거 보면은. 그냥 그 뭐라 해야 되노? 평평하게 마무리를 해도 되는데, 모서리 부분도 저렇게 디테일을 다 살려놨다고. 그리고 요 앞에 요 집도, 요 집도 사람이 사는지 안 사는지는 모르겠는데, 집 사이즈가 엄청 크더라고. 이 집이, 요 집이, 이게 뒷문이가, 와, 여기는 여 뒤에는 여 뒤에는 한 백오십 평 정도 되는데 그냥 뒤뜰이네, 뒤뜰. 그냥 잔디밭이야, 잔디밭. 그냥 축구장처럼 잔디밭으로 만들어놨네. 건축물은 없고. 내가 보니까 이 앞에 거랑 뒤에 거랑 주인이 동, 다 동일하지 싶어. 다 동일하지 싶어요. 이 집이 안 파는 이유가 뭐겠어요? 이 집은 앞에 도로가 있거든. 아, 저 뒤로 저 안쪽으로 건물이 좀 보이긴 보인다. 건물이 좀 보이긴 보인다. 와, 근데 이거 한번 보세요. 집 안에 요거, 요거 뭐라 하노? 석등이라 해야 되나? 요 위에 이거 기둥 보이죠? 기둥. 절 같은 데 가면 있는 거. 절 같은 데 가면 있는 거. 요런 게 집 안에 있네. 근데 실컷 이래 떠들어 놓고 보니까 절 아이가. 요 집, 요 집. 요 집. 와, 저 안에 뭐 많네. 진짜 절인가? 길이 계속 연결되나? 아까 그게 대문이 맞는갑네. 뭐, 툭 떨어져. 담이 계속 연결돼. 담이 계속 연결돼. 요 뒤에는 이거는 목조주택이고, 저 뒤에는 또 다른 집이 또 하나 있나. 옛날에 요런 거, 옛날에 이런 거 축대 이런 거 다 해가지고, 축대 이거 쌓는 게 공사비 엄청 들어가거든요, 이게. 지금 이거 축대 올리려면은 공사비 몇억 들어가요, 이거. 이것만 하는데. 땅 다지는데 이것만 하는데. 근데 그 당시에 요런 거를 해놨다는 거는 어마어마한 거지. 담뛰기를 할래도 내가 오늘 담뛰기를 해주고 싶은데도 못 해준다. 담이 높아갖고. 그리고 이 집 부잣집 맞네. 대낮에 저래 불을 켜놨노. 응? 대낮에 막 불을 이렇게 밝게 켜놨네. 어? 안에 사람이 있나? 요 앞집도 되게 괜찮은 집 하나 있지. 요, 요 집도. 요 집은 내가 어떻게 알았냐면은 인터넷을 보다가 주택 리모델링을 내가 보다가 보니까 뭐 초장동에 집을 리모델링을 했다더라고. 그래갖고 내 이 집이 어딘가 이래갖고 실내 인테리어만 보고 벽에 일부분만 보고 내가 road view를 보고 찾았는 기라. 이 집이 돼. <laughs> 어? 요 집. 이 집이 한 사, 오 년 전에 리모델링 했거든. 근데 사람이 안 사는가 안에 잡초가 난리가 나쁘네, 마당에. 저 와저라노. 사람이 없나? 근데 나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집을 지금 어째야 되나 이거를. 와, 저 안에 지금 경비초소도 있거든. 보이죠? 경비초소에 지금 불 켜져 있는 거 보이죠? 경비초소라 저게. 우리가 보통 공영주차장에 가면 이제 돈 줄 때 계산할 때 있는 그게 저거 안에 저 안에 있다니까. 와, 씨, 한아름 숲 완전 예술이네. 어? 한아름 숲 예술이네. 그리고 요 앞에 있는 이 집이 천구백삼십구 년도 사용 승인이. 요 갑바 씌워놓은 집 있죠. 참 이런 집은 아깝다 이래. 도로도 물고 있는데 이래 놔놓기는. 근데 요새 요 동네 경기가 너무 안 좋으니까 서구 쪽이 건물을 뭐 짓고 뭐 이래 하기가 부담스럽지. 그래도 좀 내 생각에는 한 팔십 년대 구십 년대라도 좀 했으면은 괜찮지 싶은데 그때만 해도 괜찮았거든. 한 팔십 년대까지는 해도 이 동네 괜찮았거든. 괜찮았다. 진짜 민속촌이네. 민속촌이나 가야 이제 볼 수 있는 이거 나무 틀 창문이죠. 요런 거. 위에 이거 처마도 보면 다 나무잖아요. 진짜 뭐 타운하우스 비스무리하게 요 집들 한번 봐봐요. 요 세 집 모양이 다 똑같잖아. 모양이 다 똑같잖아. 요 집도 왕년에는 되게 잘 살던 집이지. 이 정도면은. 대문이 있는데 일단 집에 대문이 있다니까. 그리고 이것도 되게 오래됐더라. 중간에 한번 수리를 한 것 같은데 이 집도 연식은 되게 오래된 거예요. 육십 년대 지어진 건가? 뭐 그럴 기라. 보니까 벽돌을 중간에 한번 바른 것 같은데 옛날 되게 오래된 집이더라고. 이것도. 이것도 되게 오래된 건물이네. 이 건물도.